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배우는 게 훨씬 더 보람 있고, 왜냐면 이 좋은 거를 많이 공유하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애들의 생각에 맞춰서 우리도 바뀌는 거야.
아, 요것만 나올지도 몰라. 우리 잘해야 돼, 이 순간에.
그래, 그래. 응.
아, 두 손으로 룰루라고.
아, 정신 좀 차려봐. 5060 화이팅!
저는 뭐 간단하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스마트폰으로 사진 작업을 하는 스마트폰 사진 작가로 김민수라고 합니다. 현재 제주도에 살고 있고요. 한 2년 반쯤에 서울에서 제주도 내려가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한 행사 때문에 제가 왔는데요. KT에서 주관하는 행사인데 여기 오늘 5060 세대들 스마트폰 사진 강의하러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사실 이것도 계기를 가만히 따져보면 스마트폰 사진 한 장 때문에 현재 제주도에 내려가 있거든요. 서울에서 스마트폰 사진 작업을 계속 하다가 제주도에서 제주도에 있는 제주의 검은소, 제주 흑우라고 하는데요. 그 사진을 찍게 되면서 현재는 그 제주 흑우가 또 저희 사진 작업 주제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려가게 됐습니다. <laughs> 현재 54세입니다. 5060 세대 맞습니다. <laughs> 오늘 뭐 특별한 의미도 있지만은 요즘에 제가 이제 스마트폰 사진 강의하면은 거의 다 5060 세대가 가장 정말 이걸 스마트폰 사진을 가장 필요로 하고 가장 많이 찍습니다. 그리고 그 연령대가 또 스마트폰도 변화에 대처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나이에 또 저도 나이가 같으니까 알게 쉽게 설명해 드리고자 해서 이 자리에 왔죠. 차이는 사실 별로 없어요. 하지만 이제 스마트폰을 가장 익숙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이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스마트폰 사진에 예술 사진을 접목해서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쉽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많이 스마트폰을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쓰는 기능만 쓰고 사실은 스마트폰이 활용만 100% 잘한다면 너무나 편리하거든요. 뭐 사진 이외에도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생활에 더욱 편리하고 또 유익한 그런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룰루 낭만, 오늘도 원더풀 5060 화이팅!
구로구에서 왔습니다, 지금.
직접 신청하고 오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오늘 무슨 강좌인지 알고 오셨죠?
아, 예, 예. 스마트폰 사진 촬영.
아, 원래 스마트폰 사진에 관심이 네네.
이게 찍는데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는데 제가 원하는 그런 화질이나 그런 게 잘 나오질 않아서 궁금해서 좀 신청을 해봤습니다.
아, 원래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예. 애가 있어서. 애를 찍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잘 맞지도 않고 화질이.
네네. 오늘 뭐 수업에 기대하시는 점은 아이 예쁘게 찍어주기?
그렇죠. 예.
<laughs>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나이는 뭐 환갑 지난 사람들이고 초등학교 동창이고.
아, 동창이세요?
네.
얘가 뭐 됐다고 가자 그래서.
아, 신청 직접 하셔서 오신 거예요?
아, 네, 네, 그러네.
네.
요새 뭐 인생이 다 셀프지 뭐 애들이 안 도와줘요.
오히려
잘못 물어보면 무식하다 그러고 막 그래서 우리 이벤트 많이 해요. 그러니까 시간이 많으니까.
아,
너무 고맙네요. 10명밖에 안 뽑았다는데 돼서 딸하고도 싸웠어요.
아,
제주도 가서 인생 사실 찍어주는데 엄마 왜 이렇게 못 찍냐고 막 화내고
그래, 보통 못 찍는 게 아니야, 얘는.
오늘 그러면 교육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만 거예요.
혹시 또 고치고 만약에
얘들 막.
아,
할까 싶어서 이거
같이 같이.
제가 이따가 두 분은 특별히 또 인터뷰를 다시 한번.
저도 이제 나이는 54세거든요. 그래서 50대, 그리고 제가 제주도에서도 50대, 60대 분들한테 강의를 많이 하는데 저희 나이 또래가 스마트폰을 제일 많이 활용합니다. 문제는 스마트폰이 정말 좋은 기능이 있는데 100% 활용을 못 하거든요. 자식들은 아, 정말 잘 안 가르치지 않아요? 엄마 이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다 강의 들으시는 분들이 다 그 이야기 하는 거야. 아, 애들을 왜 이렇게 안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현대 개념 미술의 데일리 아트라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뭔가를 하는 예술 활동. 그걸 한번 사진에 접목을 해봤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진 찍기 좋아하시면요, 매일매일 찍어보시면 나중에 굉장히 1년 후에 정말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사진은 이제 장비의 문제는 아니에요. 물론 이렇게 좋은 카메라나 장비가 있으면은 잘 찍힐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스마트폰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결국 장비의 문제는 아닙니다. 사진은 이제 저희도 오늘 여기서 찍지만 뭐 왜 찍는지가 중요해요. 무엇을 어떻게 왜. 그리고 이제 해상도의 문제는 아니고 대상을 바라보는 어떤 해안도의 문제가 더 큽니다. 그리고 감탄을 주는 사진보다 감동을 줄 수 있는 사진을 만드는 법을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길가에 가다가 예쁜 꽃이 있어. 예쁜 꽃이 있거나 내가 무슨 회사의 제품이 있어갖고 어떤 이런 제품 사진을 찍는다. 그럴 때는 항상 여기에 초점이 안 잡혀요. 그래서 찍을 때 여기에다가 초점을 잡게끔 만약 나비를 찍는다 하면 화면에 터치를 이렇게 탁 눌러줘야 선명하게 초점이 잡힙니다. 이게 기본사항이에요. 그러면서 뭐 여러 장 찍잖아요. 여러 장 찍 때 각도를 좀 다르게 찍어보세요. 물론 이렇게 위에서 찍은 각도도 있고 아래, 보통은 다 여기 높이에서 찍잖아요. 위에서 찍는 사진이라든지 아래에서 찍는 사진도 좋은데 여기서만 살살 각도만 다르게 해도요, 화면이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각도를 좀 다르게 한번 찍어보세요. 두 번째, 카메라에 사진 크기가 요즘에 다양하거든요. 요즘에 18:9 와이드까지 나와요. 애플은 4:3 지원밖에 안 되지만은 16:9로 바꾸세요. 16:9로 바꾸세요. 16:9. 그럼 화면을 좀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스마트폰은요, 셔터에서 손가락을 눌러서 찍히는 게 아니고요, 손가락을 뗄 때 찍힙니다. 손가락을 대고 있다가 살짝 뗄 때 찰칵하고 찍혀요. 이게 양손으로 그립을 확실히 스마트폰을 잡고 천천히 손가락을 떼면 이게 흔들림이 없이 선명하게 사진을 찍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사진을 찍으실 때 두 손으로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한번 찍어보겠다. 그러면서 손가락을 뗄 때 찍히니까 약간의 숨을 잠깐 멈추고 살짝 떼면은 잘 찍힙니다. 아까 카메라 설정 거기에서 들어가시면요, 수직 수평 안내선 또는 격자선, 삼성, 그래서 3 곱하기 3으로 설정을 해 놓으세요. 아래쪽으로 좀 내리다 보면은 안내선이라고 있을 겁니다. 카메라에 실선이 생겨요. 3 곱하기 3. 풍경 사진을 좀 있어 보이게 찍어 보이는 구도는요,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수평선 구도, 수평 수직선 구도, 그리고 뭐 소실점 있는 구도. 그러면은 이 세 가지만 있으면은 정말 풍경 사진을 있어 보이게 찍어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3등분 하라 그랬죠? 화면을 3등분한 실선에다 수평선을 거기다 맞추는 거예요. 그게 3분할 원칙이라고 사진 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가장 안정되고 편안한 구도의 사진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강줄기를 3분의 1에 맞춘 거예요. 저는 바닷가에서 사진 찍을 때 위에다가 3분의 1 선을 위로 좀 맞춰요. 그리고 사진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요, 사진에 이야기거리가 있어요. 스토리. 바다에서 3분의 1을 아래에다 맞추면 이 위에는 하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3분의 1을 위에다 맞추고 아래에다 재밌는 이야기거리를 넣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까 소실점 얘기했죠. 화면에 소실점 만드는 거. 자, 소실점이 뭐냐? 투시도법상에서 가상의 선이 모아지는 점이 소실점이에요. 이렇게 소실점이 모아진 사진을 찍으면은 굉장히 원근감을 불어넣어줍니다. 화면에 빨려 들어간 것처럼. 그래서 이런 소실점을 잘 찾아서 넣어야 돼요. 이렇게 철길도 소실점이 다 있죠. 그래서 소실점이 있는 풍경을 잘 찾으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구도로 딱 여러분들 오늘 배우시고 방에 있는 달력이라든지 어떤 작가의 풍경 사진이라든지 이런 걸 다 보면은 이 세 가지 구도가 다 들어 있습니다. 사진은 빛이 좋은 시간에 찍어야 되거든요. 저는 사진 찍을 때 오전 10시 이전에 찍고요. 오후 4시 이후에 찍습니다. 한낮에는 절대 사진 안 찍어요. 왜냐하면은 오전에 빛의 색감도 좋고 질감도 좋고 빛이 또 사스는 오기 때문에 어떤 빛을 이용하면 좋은 사진을 찍어요. 배경의 벽을 잘 이용하면은 빈티지스럽게 찍는 거예요. 자, 정면에 찍는 게 아니라 인물도 한 3분의 1 정도 놔두고 여기에다가 어떤 그 벽화라든지, 지금 여기 보면 곳곳에 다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찍어보세요. 자, 이렇게 벽화를 이용해서 찍는 거죠. 다리 길게 찍는 게, 자, 스마트폰 사진을 찍다 보면요, 내가 지금 서 있는 위치에 그 사람의 배꼽 높이에서 이렇게 찍어요. 배꼽 높이에서 90도로. 보통 사람들이 찍을 때 이렇게 찍는데 여기에 각도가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보통 찍어줄게 이렇게 찍잖아요. 이렇게 찍지 마시고 90도 여기 배꼽 높이에서 90도 찰칵. 젊은 사람들 스마트폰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는 거 많이 봤을 겁니다. 이렇게 찍는 거예요. 제가 강의할 때 영화를 사진을 찍는다 생각하지 말고 영화를 찍는다 생각하라고 하거든요. 이게 큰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어느 멋진 곳에 가면요, 야, 여기 그림 같은 곳이야. 여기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것도 아니야? 그러면서 사진을 찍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미술을 전공이기 때문에 사진을 찍을 때 그림과 같이 찍냐? 그렇게 안 찍습니다. 영화가처럼 찍어요. 그림과 같이 찍는 거랑 영화처럼 찍는 거랑 결과물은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이 사진 작가라고 하지 마시고요, 영화 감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바라보는 이 시각이 카메라 촬영 감독이고 머리는 자기가 작가가 돼야 돼요. 영화 감독. 그리고 영화 감독 뭐가 있어야 되냐? 시나리오가 한 편 있어야 됩니다. 시나리오. 그래서 시나리오를 가지고 사진을 찍으면은 그게 영화처럼 사진을 찍게 되고 인생샷이 되는 겁니다. 좀 쉬었다가 정말 여기 좋은 장소 많이 있으니까 꼼꼼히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저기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단체 촬영이 있을 예정입니다. 단체 촬영은 저 바깥에 들어오는 입구에 벽이랑 예뻐서 제가 거기서 저희 단체 촬영 한번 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오래된 빈티지 벽, 빈티지스럽게 꾸민 공간이 일부러 컨셉 자체를. 여기에서 사진을 찍으면은 정말 모델같이 찍을 수가 있죠. 나이가 이제 50, 60 세대다 보니까 상당히 경직되어 있거든요. 근데 사진을 찍을 때 정말 오늘은 모델처럼 내가 정말 오늘 찍은 사진이 가장 젊은 날의 사진이에요. 오늘 찍은 사진이. 대상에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서 찍어야 좋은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면은 차라리 이거 저 벽에 한번 서보세요. 이걸 이렇게 찍는 거죠. 얘 없이 이 벽만 놓고 찍는 거예요. 얘는 여기서, 얘들은 이쪽에서 한번 찍어보고 선생님이 이 벽으로 해서 찍는 거죠. 자기가 그리고 좋아하는 옆모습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네. 자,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서 찍는 게 아니라 대상에 최대한 가까이 가서. 그래서 그 인물을 전체를 다 찍으려 하지 말고요. 과감하게 찍어보세요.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부부시죠? 아, 네. 그리고 이제 서로 이렇게 서로 마주 보는 게 좋겠죠? 위에를 보고. 네. 네, 네. 네. 다시 한번 여기 보시고요. 자, 서로 마주 보시고요. 네, 하나, 둘, 셋 찍습니다. 네. 저희가 가장 5060 세대가 주의할 게 배 안 나오게 찍어야 됩니다. <laughs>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예?
사진 보셨어요?
네.
마음에 드세요? <laughs>
사진이요?
오,
예.
응. 좋습니까?
아까 역시 이론 수업 열심히 들으시더니
예, 예, 예.
네, 낮았죠.
예. 제일 그래도 마음에 드는 사진은
예.
남편 선생님이 한 번도 지금 찍힌 게 안 보이네요.
예, 예.
아, 저기 찍혔죠.
<laughs>
예, 이렇게 하고 화면도 좀, 아니, 화면을 좀 보여주세요.
그 카메라에 이렇게 이중으로 해서 저쪽 스토리를 부주제를 통해서
예, 예.
아, 진짜, 오, 이거 화면 좀 찍어야겠다.
예, 화면 좀 보여주세요.
예, 이렇게 해서 예, 강의 지역에서
강의를 듣고 찍으니까 훨씬 나아졌어요.
사진 좀 저희 봐도 될까요?
네.
화면을. 오,
괜찮아요?
진짜 멋있어요.
아, 아, 네.
빈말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배운 대로 잘 되세요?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자연스럽게 구도 잡고 다리도 좀 길어 보이게 <laughs> 하려고 애썼고.
다리 길어 보이게?
네.
선생님은요? 따로 뭐.
네, 저도 여기, 예.
아까 이것도 찍었습니다. 제 모델.
아, 수업의 효과가 어마어마하네요.
네. 네.
카메라에.
오!
자연스럽게 너무 잘 나왔어.
아니, 확대하지 말고.
확대 안 해도 너무 자연스럽잖아.
아, 여기 이쪽을 보여.
패션 화보 같다, 패션 화보. 그죠?
너무 재밌어요.
다리 길게.
듣고 나서 찍으니까 되게 신중해지는 것 같아요.
막 잘 나왔잖아, 두 개 다.
인터뷰 지금 준비됐습니다. 한 팀만 하고 와서. 두 분은 저희가 보니까 지금까지 인터뷰한 팀 중 가장 전위적인 시도로 사진을 찍으시는 것 같아요, 포즈가.
그래요? <laughs>
두 분은 친구 사이세요?
네, 친구예요.
아, 어떤 분이 누가 신청해서 오신 거예요?
제가요. 친구요. <laughs> 제가 워낙 사진 찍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원래 찍어하는 거 좋아하세요?
근데 저는 친구들 사진을 잘 찍어주는데 친구들이 제 찍어주는 사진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여행 가면 나는 이렇게 남는 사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내 것도 좀 잘 찍어달라고. <laughs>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아, 대부분이 그렇게 데리고 오셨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너무 속상할 때가 많아요.
너무 즐거워 보셔갖고 다른 분들은 막 굉장히 인상이 진지한 표정인데 이분 굉장히 전위적이고 굉장히 밝은 표정이었어요.
네, 너무 좋아요. 아니요. 어디 여행 가서 사진 찍는 것 때문에 시간이 모자라요. <laughs> 네.
아무튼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여기 앉아. 여기 너무 이쁘다.
제가 아까 배꼽 높이에서 찍으라 했잖아요. 근데 지금 또 그냥 습관대로 이렇게 찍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찍어서 배꼽 높일 때 화보처럼, 화보 사진 같잖아요. 네. 아니, 열심히 많이 찍고 다른 사람 찍은 걸 많이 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 그치?
근데 그 네네 네.
말씀 저랑 대화 <laughs> 아, 제일 즐거워 보이세요, 두 분이 진짜. <laughs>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아, 저희는요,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근데 수원에 있는 초등학교 동창인데 지금까지 쭉 그렇게 만나다 보니까 뭐 한 수십 년 됐지? 수십 년? 그 연수 말하면 또 나이가 나오니까 말하면 안 되고.
했던 것들.
저야말로 정말 막 곰손이었거든요.
찍는 높이가 그러고요.
못 찍고 감각도 없고 볼 줄만 알아요, 전.
선생님 좀 여기가
근데 처음 초반하고 후반에 끝날 때 많이 좋아졌어요.
아, 같이 놀러 다니면 항상 내가 손해보는 거야. 아까 저 선생님도 말씀하셨어요. 얘랑 나랑 똑같은 데서 사람만 바꿔서 찍는데, 정말 난 맨날 화딱지가 나. <laughs> 근데 오늘 저분이 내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항상 내가 손해보는 듯 했을 걸. 근데 얘가 딸한테도 그 소리를 들었대요. 근데 이 친구가 지금 끝날 무렵에 그 현장 이론 듣는 것보다 현장 다니면서 선생님한테 체크 받은 걸 이만큼 많이 말고 이만큼 좋아졌어요.
이점은 선생님이 제일 많이 같이 다니면.
그러니까 정말 이만큼.
아, 많이는 아니었어? 난 또 좀 됐는 줄 알았는데. 와, <laughs> 진짜요?
야, 그건 저기 서비스 멘트야.
아, 우리가 인생을 좀 알아서 그래요.
얘 지금도 힙합 공연 가요, 혼자.
이제. <laughs> 아이씨, 그만해라.
얘 약간 그제 좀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싸이나 뭐 이런 콘서트 대한민국에 하는 거 다 갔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행동이 그러니까 또 덜 많이 안 늙었지만 좀 조금 더 더디 늙는 것 같아요.
아니, 오늘 온 분들 다 젊어 보이시던데.
근데 이제 사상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젊은 애들의 생각에 맞춰서 우리도 바뀌는 거야. 그래서 그냥 그나마 이렇게 여유, 시간의 여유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너무 억울해요. 금방 세월이, 그지? 우리 이렇게 빨리, 우리가 60 먹을 줄 진짜 몰랐어요. 60 먹으면 무슨 재미로 살까 했더니 또 나름대로 재미가 많네.
제가 이제 월요일 날 제주 갔는데 송악산에 비가 왔어요. 근데 아무도 없이 나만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비도 막 맞고 우산도 접고 싶었는데 오른쪽엔 바다가 막 너무 많이 보이고 왼쪽엔 산이고 음악도 산산 바람도 막 적당히 불고 그럴 때 와 진짜 좋다. 그리고 우리가 이 나이쯤 되면은 더 이상 살지 않아도 그냥 충분히 자식들 다 컸고 그런 순간이 있거든요.
매일매일 감사해요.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 수 있어서. 살다 보니까 인생이 되게 짧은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 하고 살면 행복하겠지 싶어요.
나머지 5060 분들에게 좀 추천의 한 말씀을 해주시죠.
이 또래 사람이 꼭 알아야 될 건데, 알아야 될 거고, 또 한 가지는 딴 데서 쉽게 뭐 오늘 같은 경우 스마트폰 뭐 이걸 누가 어디서 가르치겠어요. 쉽게 짧은 시간에, 그러니까 꼭 필요한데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거를 해주시니까 뭐 다음은 골프라며요.
그래.
룰루 낭만 오늘도 원더풀 5060 화이팅. 소리쳐서.
시작. 왜 웃어?
아니 웃기잖아. 얘 원더풀 수업도 주먹 들어?
아, 두 손으로 룰루
아, 정신 좀 차려봐. 시작. 룰루 낭만 오늘도 원더풀 5060 화이팅!
룰루 낭만 오늘도 원더풀.